네, 어, 십 번 문제입니다. 항해술 십 번 문제. 자, 여기 십 번 문제는 뭐에 관한 거냐면은 여러 가지 항로 표지 중에서 측방위 표지라는 애가 있었어요. 측방위 표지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 항로가 있을 때 혹은 선박이 지나다닐 수 있는 이런 길이 있을 때 오른쪽에는 두 표가 이렇게 원추형인, 어, 부표, 부표 혹은 표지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두 표, 머리 부분이 이렇게 원통형인, 어, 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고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입항선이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무조건 본선의 오른쪽에 이 원추에, 어, 두 표가 오는 물표가 오고, 얘가 오고 왼쪽은 얘가 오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들이 색깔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B 방식이랑 A 방식이 다르다 그랬어요. 어떻게 다르다고 했냐면, 어떻게 구분하자고 했냐면, B 방식 같은 경우는 뭐 일본, 한국, 미국, 필리핀 이런 나라들에서 사용을 하는데, 어, 여기는 본선에 있는 등화 색깔 있죠. 본선의 우현과 자연을 상징하는 등화 색깔이 있는데, 이 등화 색깔과 입항할 때의 이 측방위 표지들의 색깔이 어긋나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지금 선박의 녹등과 홍색이 이제 대치가 되고, 이렇게 홍색, 선박의 홍등과 녹색이 이렇게 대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 띠가 안 띄어져 있고 그냥 색깔만 칠해져 있는 애들을, 어, 측방위 표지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거를 우현 표지, 왼쪽에 있는 거를 좌현 표지라고, 어, 부르게 되죠. A 방식은 이 반대로 두 개를 어긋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맞춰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좌우가 바뀌겠죠, 색깔만. 자, 근데 주의할 거는 두 표의 모양은 바뀌지 않아요. 색깔만 A 방식, B 방식이 바뀝니다. 자, 어쨌든 지금 여기 문제 나온 건 B 방식이니까 B방, B 방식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현 표지, 좌현 표지가 있는데 색깔이 이렇고, 얘들이 상징하는 게 뭐냐면요, 나를 기점으로 오른쪽은 불가, 상해가 불가능하고 나를 기점으로 왼쪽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얘들은 넘어갈 수 없는 선이라서, 어, 자동차로 치면은 우리 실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선 침범하면 안 되죠. 중앙선 같은 경우에 주로 침, 실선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제 필요에 따라서 넘어갈 수 있는 애들도 있어요. 걔들은 모양도 똑같고 색깔도 똑같은데 중간에 띠가 칠해져 있어. 어떤, 어떤 색깔 띠? 그 현의 반대 색깔에 해당하는 띠가 중간에 쳐져서, 어, 좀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떤 애냐? 만약에 이렇게 본선의 우측에 이런 애가 있잖아요. 그럼 얘가 상징하는 것은 나를 기점으로 왼쪽에 가항수역이 있다. 얘도 나를 기점으로 오른쪽에 가항수역, 아, 우선, 우선 항로가 있다죠. 우선 항로. 우선적으로 가야 될 항로가 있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즉, 어, 아까 위에서 봤던 애들처럼 막 무조건적인 건 아니지만 우선적으로 우리가 따라가야 될 만한 길이라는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이거를 기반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녹색 바탕에 홍색 띠가 띄어져 있대요. 얘죠. 녹색 바탕에 홍색의 횡선띠. 자, 그럼 얘는 뭐를 의미하죠? 나를 기준으로 우현에 우측에 우선 항로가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그 표지의 오른쪽에 우선 항로가 있다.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B방식인지 A방식을 잘 확인하시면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이게 요즘에는 이렇게 B방식, A방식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항구라든지 그 나라의 이름이 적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부산항이다, 아니면은 뭐 호주다, 유럽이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일본이라든지 한국이라든지 미국에 있는 아메리카 쪽, 카리브해 쪽, 요게를 얘네들 세 개, 그리고 필리핀까지 얘네들 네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 국가들은 뭐 유럽, 중, 유럽, 뭐 호주, 남아프리카, 아프리카 전부 다 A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보면은 태평양 전쟁하고 다 관련돼 있는 나라들이에요. 한, 일본이 한국하고 필리핀을 먹었죠. 어, 식민 지배를 하고 있다가 이제 미국하고 어, 태평양 전쟁을 벌여서 대풍 깨지고 나서 이제 말하자면 약간 미국의 이제 군, 군사의 미국 어, 통치를 이제 받게 되죠. 잠시 동안 군사 통치를 받게 되는데, 그때 자연스럽게 뭐 한국이랑 필리핀은 뭐 구도상, 구도상 미국 밑으로 들어간 느낌이 되는데, 그때 이제 미국이 사용해, 기존에 사용하던 B방식을 이 나라들도 다 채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B방식이 됐다. 이렇게 암기를 하면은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역사적으로 이런 것들이 제가 설명하기 좀 오류가 있을 수 있지만 뭐 그렇게 쉽게 쉽게 암기하는 방법이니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답은 이 번.